지금은 자연산 전복을 채취하러 갑니다. 오늘 전복 따러 갈라요.
예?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자네? 이거 자네 전복잖아.
전용 전용차.
민자라be 죽겠다네, 또. 자네가 돈이 많아서.
누가 죽겠다래?
민자라be.
어,
내가 다 이 양말을 신어야 돼, 그것이.
어, 씨발 신고 들어가면 돼. 아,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오늘 반장해보요. 완전히 그냥 지금 현재 날씨가 한 사십 도 된 것 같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빨리 물속에 들어가고 싶은데, 오늘 가리비 하다가 오늘 하루 저기 외국인 노동자들이 너무 힘들다고 하루 좀 쉬어달라고 그래서 어, 하루 쉬고 우리는 지금 가리비 잡으러 왔, 아니 전복 잡으러 왔습니다. 자연산 전복. 여기 보면 백사장으로 이렇게 쫙 돼 있죠? 이제 나중에 혹시 저희 시골에 여기 고흥 거금도에 놀러 오실 일이 있으시면은 꼭 한번 들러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고 모래도 금빛 모래입니다. 금빛 모래. 아, 물도 오늘 맑고 물이 지금 청물이 들어서, 청물이 든다는 거는 물이 굉장히 투명도가 좋습니다. 일 미터 이상 보일 정도로 투명도가 좋다 보니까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서 자연산 전복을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두 선수들, 저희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들 친동생들, 함께 하고 있는 동생들입니다. 같이 자연산 전복을 잡아서 맛있게 먹어볼랍니다. 좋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한 번 더 추천 부탁드립니다. 어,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좋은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꼭 적어주시면은 댓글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 자, 들어가 볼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 물 맑네요. 물이 너무 너무너무 맑습니다.
그랑께. 선생님이 벗어놓고 다녀.
짜자짜! 오이!
칼 갖고, 위에네. 뭐, 이렇게 큰 칼 갖고. 넌 진짜.
자, 잠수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이, 저거를 칼 갖고 와!
어딨어? 엄마가 쪼까란 칼 갖고 오라요. 하지만 나는 큰 걸로.
자, 뭐, 자네는.
오늘 나 큰 걸 잡아볼란게. 잡아가지고 곧 나오겠습니다. 곧 나오면은 자연산 전복이 어떤가를 나가 보여줄란게. 여기서 좀 이따 봅시다. 끊어요.
그렇게 차고 다녀야지. 그래갖고.
하더라고요.
나이트에 빠졌더니.
김치 먹으면 더
어디 쪽 다리? 응, 안 돼도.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놔둬. 하겠어. 응, 장가. 오호, 세상하지 말고. 찌는 거 찌지. 칼 누가, 너 칼 갖고 해. 누구 먹을 거래.
그러면 이 전복
지우 이거. 이거는 뭐. 아까 이만한 건 넓혀봤다 바다. 뭐. <laughs>
또 잡으신 거예요?
아, 가 잡으면 금방 여기서 갖고 사진 찍으려고.
그거 다른 분이 잡으신 거 뿐만 잡으신 거 아니에요?
그래? 그래?
자연산 전복. 오케이.
됐어?
여기 저기 그 보시면 저기 수협 주유소 있죠.
아까 공장이 몇 산디?
그 주유소에 바로 옆에 보면은 뭐 이렇게 거금 선액이라는 간판이 있어요.
옆에 공장.
바로 옆에 거기가 저희 이제 공장이거든요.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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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선내기. 내가 선내기 타고 다니는 선내기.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바로 오른쪽에 있어요.
거기에서 우리도 저기 사는 거야?
그래.
아니 이제 우리는 그렇게 판매는 따로 안 해요.
아이고!
그렇게 포장해서 판매 안 하고 이제 가리비 그러고 주문 들어오면 저희들은 포장을 해서 저희들은 이제 보관 안 하고 생물이다 보니까
죽겠어. 보이요? 자연산 전복. 자세히 찍힌가? 어? 자세히 나와.
정말 큽니다.
바다에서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가져가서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한번 오시면 공장으로 찾아오세요.
자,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제로 이제 우리는 손님 들어오면 그러면 바로 드라이기도 시켜드리고
에이, 얼른 가. 내일 잡으러 오게. 내일은 저 헨세 집으로 내려.
자,
내일은 헨세 집으로 내려.
잘 찍었어.
그런 이제 보라 그러고 그러면 좋은데요.
끄지마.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이원, 이원이!
어, 거금도 바다마을 촌놈 자연산 전복 잡으러 와가지고 여기까지 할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한 번씩 놀러 오시면은 꼭 이 번호로 연락 한번 주세요.
어?
저희 양식도 하고, 어,
인터넷에 우리 나온다.
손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볼록한 게 나와요.
전복 양식도 하고, 오늘은 자연산을 잡았는데 해삼도 양식하고 있고, 특히 가리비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드시고 싶으면은 드시고 싶을 때마다 전화 한 번씩 주십시오.
뭐 나비랑 어찌냐고 하면 나 큰애는
감사합니다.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좋아요 외에 댓글도 꼭 좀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거북손 따라해봐.
거북선.
거북손.
ยายนี่เพิ่งกินได้ไหม
자, 오늘 자연산 전복 어, 수확입니다. 흑삼, 해삼 한 마리, 성게, 어, 그 다음에 전복.
มันเลย เคยกระเรียก เรียก ไม่รู้
네. 오, 전복.
야, 뭐, 보통 쿨러다.
오. 자,
또,
자연산 전복입니다.
얘는 혼자서 전부 다
어마어마하죠? 어, 자연산 전복 오늘.
아까 뭐 하긴 하더라고.
자, 오늘 수확량입니다. 오케이. 됐어.
แพง
아, 진짜 많이 잡았네, 이랬니까.
음,
เนยละแสน เล่น
그 종류별로, 해.
음, 흑삼.
오늘 그림 나왔다.
กินได้เอามาเก็บ มา
그림.